그냥 저도 방금 들어왔습니다 해버리네.
사기꾼 새끼.
한 병원 가도 약을 똑같은 거 주더라고.
야.
뭐야?
뭐하냐?
왜?
야. 야무지지 않았네.
야 이상형 뭐냐?
이 사람 뭐하냐? 이 사람 뭐하냐?
이거 안, 왜안 넣었어? 아, 여기 센터가 없어.
야. 지렸다.
형이 나보고 따라한다. 난 못 넣는데.
형, 제가 넣어드릴게요.
아 너 실수 안 한다. 바로 했잖아.
아, 아니, 그, 형, 부담감이라는 게, 아, 긴장감이라는 게 막, 이게 있어갖고, 뒤에서 누가 쫓아온다?
레이어.
무서워서 뛰는 게 힘들어요.
야, 강철의 심장으로 해야지.
쫄아. 이거 니 오기 전에 많이 넣었어, 개새끼야. 저번 주 목요일 나였어. 저번 주 목요일 정성민이었어.
나 오자마자 그냥 박아버리다.
4번이 누구지?
4번이 재영이 형이야. 아, 지- 재영이 형이지.
재경이야?
아, good D! 아, good D였는데.
라비.
코너. 쏴야지. 어우, 글리버. 뭐야? 저걸 왜 던져?
게임 던진다.
저걸 왜 던져? 아, 늦었다. 아,
오 이가 이상 리바 땄어.
영민아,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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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우리 앞에!
아니, 뭐해, 뭐해, 뭐해.
아, 진짜 혼자 했다, 혼자 했다, 혼자 했다.
아니, 뭐해, 뭐해, 끼.
뭐해, 뭐해, 끼용?
아니, 저거 앞에 주면 그냥 개공짜인데.
아쉽게 된 거지.
저 존나 짜증나네.
짠. 영민이, 이거 뭐 이번 주 목요일 들어간다 했나?
응.
아, 그럼 리바 먼저 들어갔구나. 손님 9시에 나왔어?
아니, 한 8시 반에 나왔어.
아, 정리하고 늦은 거야?
응. 나, 나, 나 한 40분에 오지 않았나?
너 9시쯤 왔는데?
너, 너 존나 늦게 왔어.
내 9시쯤 왔어.
아, 쏴야지.
오,
어이!
오이 오이.
뭐야?
내, 내 패스, 내 패스를 받아라. 방금 3초 올렸으면
인정 지금 술 먹었어?
아니? 인적 집에 있어.
3초 올렸으면 개웃겼겠다. 패스 딱 했는데 삑!
3초요. 아, 상현이 빡빡이었을 때가 더 잘한다.
그러니까 아, 머리 기르니까 더 안 돼. 오이.
오 리바 아이고.
오이. 어이?
어, 블락 찍어야지.
패스. 아 이상한 잘못했다.
어, 야, 채민아, 그거 그냥 그거냐? 아무것도 없네? 그냥 206 그거냐? 어, 나 한 번만. 나 아까 눈 긁혀가지고.
형, 제가 해드릴까요?
아, 아유, 아유.
형 제가 호흡 보여드릴게요.
아, 아, 그러지 마.
아니야. 얼마 전에 웅이네 처음으로 갔다.
어, 맛이 어떻습니까?
매워.
그 불닭발은 원래
날개 먹었는데?
불 날개도
아이. 근데 라면 끓여서 라면 맛있던데?
재민. 재민.
짜파구리 맛있죠?
재민, 재민.
아니 아니 그 라면 끓여줬어.
아, 아 그래요?
재민. 다 썼어. 두 방, 두 방울 썼어.
한 번 더 가주세요.
너가 오면 그때 갈라 그랬는데 못 갔는데 그날?
어,
얘는,
몇 시까지 하는데 그날?
언제요?
아니 그러니까 몇 시까지 하는데 원래? 12시?
12시요.
그래 우리 저번에 갔을 때 당당하게 닫혀 있던데?
네.
아, 맞네.
수요일은 안 열려.
뭐? 화요일 목요일이야. 나 이상현이랑 먹었다.
목요일이야. 아, 화요, 어?
그럼 제가 형한테 한마디를
전화 맞아 그러면 싸움 이길 수 있어?
그 절대 못 이기죠.
야, 근데 그때 애들끼리 가는데 별로 안 좋아하잖아, 너. 거기 가는 거.
저 그걸 가는 거 안 좋아하긴 해요.
매워서 마, 매워서?
가는 걸 안 좋아해. 가족들이 가는데.
아 형이랑 안 친해가지고.
야, 웅이랑 너 안 친해? 웅이가 한마디 하던데?
뭐라고요?
한이 농구할 수 있는 몸이 맞냐고?
요즘 형도 저랑 만만치 않게 커지고 있는.
아니야 너 반, 반이야 그래도 아직. 형 그래
Travel travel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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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블 하자.
강남이잖아.
travel travel.
그래, 못해요.
아 좋은데?
4점 슛! 아
와 이상한 리바 뭐?
어, 이상, 어, 어, 이상해.
오, 리바, 굴리바, 굴리바.
어, 쌍둥이 두 명.
강민이는 그 지평에 미용실이 없는 거야?
아,
지평에 미용실 있, 있, 있을 텐데.
아 머리 잘라야 되는데.
재경이 자모란테 오기 존나 웃겨.
자르도 의미 없잖아. 여기만 밀어봐.
싫어.
아, 너 씨발 다 아파.
오이씨.
오이.
까비 3점.
다 아파도 다 같이 뛰어.
어?
나도 다 아파도 다 같이 뛴다.
그래 가보자.
야, 그거보다 열심히 안 돼.
아 열심히 뛰어야지.
열심히 뛰었어.
그거 열심히 뛴 거야?
열심히 뛴 거지, 씨발.
이상 화이팅.
와.
쏴버려.
아 진짜 너게 싸야
아, 너네가 쏘라 해서 쏘잖아.
싸야 되는 거 아니에요? 10초. 아니 뭐 하는 거야?
오, 오,
그냥 하이파이브를 해버리네.
오.
오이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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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빵이 달려. 그는 에이스다.
야씨, 바로 먹혔잖아.
아, 아 이상해. 니 세리머니 하다가 뭐.
아, 너 골리면 뭐하냐? 수비를 안 하는데.
백코트에
어, 이상해. 한 번 더?
한 번 더?
오!
한 번 더? 오, 리바.
와 강백호다.
찐된다, 찐된다.
와, 저 지른다.
에이스다. 보여줘. 어?
어 나이스.
뺏어도 돼? 이상해. 나와서 3점 슛? 4점 플레이?
이상해 3점 슛.
4점 플레이?
응, 나이스. 오, 씨. Deep three? 10초.
어, 형 오늘도 저희 한 번도 안 지지 않았어.
진짜?
저희 한 번도 안 졌, 무승부 한 번 있었고 한 번도 안 졌어요.
나 존나 치. 왜 안, 왜 안 줬어?
6점 슛?
친구.
저희 무승부였어. 아까 성훈이 형하고 한 번. 파이팅.
Shot clock. Shot clock, shot clock. 야, 5초, 5초, 5초.
5초, 5초 이상 5초. 쏴버려.